안녕하십니까. 청본 창작소 비공식 홍보 모델 조정일입니다. 영상 제작과 3D 프린터 등의 새롭고 흥미로운 내용들을 배우고 체험을 해볼 수 있는 청본 창작소는 인천광역시 동구 송림 5거리 샛골로 144 청본 이룸터 6층과 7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청본 창작소에서는 마음의 소리를 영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아지트 1인 미디어실과 생각한 것을 마음껏 실현해 볼 수 있는 놀이터, 메이커 스페이스실, 그리고 공부하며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스터디 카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청본 창작소는 청소년과 지역 주민의 자유롭고 창의적인 활동을 지원해주고 실현을 시켜드리기 위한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